매달 여러분에게 1,000만 원의 수익이 들어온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어디에 있던 어떤 위치에 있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익 창출은 여러분의 몫이고 저는 그 수익 창출을 도와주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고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것, 파워볼 재테크, 저 파워볼 갬블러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아래 고정 댓글 1대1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워볼 갬블러입니다. 나는 적중률은 좋은데 왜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해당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픽스터를 따라가는 분들도 있을 테며 자신만의 분석을 따라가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파워볼 수익, 그것은 적중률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배팅법이 중요합니다. 적중률이 100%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솔직히 말해서 배팅 방법은 전혀 상관이 없어집니다. 그러나 미니게임은 50대 52 게임이기 때문에 우리는 배팅 방법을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배팅 방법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느낌대로 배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는 홀이 나올 것이다 생각하고 느낌대로 배팅하실 경우 대체로 우리가 실수를 하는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한데, 이와 같은 경우 금액을 조절하게 된다는 가정을 두어도 금액을 높였을 때는 적중이 되지 않고 금액을 내렸을 경우에 적중을 하게 되어 승률이 동등하더라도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도 수익이 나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전체 무료 티칭 및 무료 강의, 획기적인 시스템으로 천천히 여러분을 파워볼 재테크의 고수로 만들어드립니다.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파워볼 갬블러 1대1 문의로 연락주세요. 두 번째로는 일정 금액 배팅법입니다. 이 배팅 방법의 장점이라고 하면 배팅에 실패를 하게 되더라도 크게 멘탈이 나가지 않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간에 수익을 올리기는 어렵고 파워볼의 배당은 대개 2배가 넘지 않기 때문에 동등한 승률 50%를 유지하게 된다면 결국 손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엎어치기 배팅 방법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적중한 금액을 엎어치게 되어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어느 정도 배팅이 숙달되어 있는 회원분들이 자주 하는 방법이나 해당 방법의 단점은 분노 배팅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올인 후 재충전을 무수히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찍어먹기 배팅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기는 하나 언제 좋은 그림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24시간 내내 배팅창을 볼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존재하는 배팅 방법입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린 4가지 베팅 방법입니다. 이 외에도 정말 무수히 많은 베팅 방법이 존재하기는 하나 이 4개만 적절히 사용을 하시다 보면 지금까지 자신이 어떤 부분에서 베팅을 잘못해서 수익이 나지 않았는가에 대해 알고 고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 파워볼 갬블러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파워볼 재테크를 손대보지 않으셨다고요? 파워볼로 수익 창출에 실패하신 분, 파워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합리적인 파워볼 재테크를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회원 월평균 수익 250% 이상, 증명된 30명 이상의 전문 픽스터가 1년 365일 24시간 여러분의 수익 창출을 도와드립니다. 교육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많아서 나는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게 아닐까 고민이시라고요? No! 저희 파워볼 갬블러는 다수의 픽스터들과 함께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1대1로 지속적으로 티칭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 파워볼 갬블러는 여러분이 자립하는 순간까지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월급의 남은 금액을 저축하고자 하면 부자가 되는 날은 절대 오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 먼저 투자하라. 자신을 위한 합리적 지출은 소비가 아닌 투자다. 수익방 입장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1대1 문의를 주신다면 24시간 수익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